안녕하세요. 배우 김종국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연극 수업이 온라인으로 전환됨에 따라 제가 부족한 것이 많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기준점을 제공해보고자 준비했던 자료들을 모아서 리메이크해서 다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가능한 한 짬내서 끝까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덧붙여서 저는 악플에 약한 남자입니다. 저도 배울 만큼 배웠고 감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비평은 감사하지만 비난은 삼가 부탁드리며 이 자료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위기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예술 강사들과 배우들 그리고 모든 친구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 성격상 강요하지 않고 강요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자, 그럼 연극에 관한 5분 기초 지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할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연극영화과 입시생들을 위한 연극에 관한 5분 안짝 기초 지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연극의 기원과 역사 그리고 연극의 기원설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지난 시간 복습입니다. 다른 예술에는 없는 연극만의 매력은 현장성과 소통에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학습 목표입니다. 연극의 기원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열기. 네, 이걸 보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제사상, 제사, 굿. 네, 다음 사진을 볼까요? 거울을 보는 원숭이 사진입니다. 거울, 원숭이, 거울 보는 원숭이. 네, 다음은 유병재가 스탠딩 코미디를 하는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연극의 기원, 제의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의란 제사, 종교의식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제사의식, 종교의식을 왜 했을까요? 날씨, 풍요, 다산, 건강 등의 이유로 우리는 선사시대부터 쭉 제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종교의식을 연극과 연관시켜서 연극의 기원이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사실 종교의식에는 연극과 닮은 것이 많습니다. 우선 교회 설교 장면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놀랍게도 여기에는 연극의 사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회 목사님이 계십니다. 신도들도 있고요. 단상도 있고 말씀도 있습니다. 교회 목사님은 배우가 될 겁니다. 신도들은 관객이 될 거고요. 단상은 무대가 되고 설교 말씀은 희곡이 됩니다. 사요소를 충족을 하죠. 굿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당은 배우의 역할을 할 거고 그것을 구경하는 구경꾼들은 관객이 되고 굿판 자체는 무대가 될 것이고 무당이 하는 말이나 행위는 희곡의 일부가 될 겁니다. 이러한 식이라면 정말 다양한 것들이 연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차이는 있죠. 자, 그러면은 종교와 연극의 공통점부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연극과 종교는 현실에서 벗어난 이야기지만 메시지를 전달한다. 말하는 이 그리고 듣는 이, 이 두 상호 간의 암묵적인 규칙과 약속이 있다. 연극의 사요소를 충족시킨다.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과제로 내주거나 같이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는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는 교리 전달을 통한 믿음이 목적이지만 연극은 재미 혹은 교훈, 깨달음 덧붙여서 치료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차이점만 소개해드린 거니까요. 이 점을 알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거울을 보는 원숭이 사진입니다. 연극의 기원설 두 번째, 모방 본능설입니다. 모방이란 다른 것을 본뜨거나 본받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누구나 이 모방 본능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따라하면서 즐기고 학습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 꼬마 어린 친구들이 하는 소꿉놀이나 엄마 아빠 놀이, 병원놀이 등이 이 모방의 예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유병재가 스탠딩 코미디를 하는 사진을 봅시다. 연극의 기원설 세 번째, 유희 이야기설입니다. 유희란 즐겁게 놀며 장난함 또는 그런 행위를 뜻하는데, 여기서 유희설, 이야기설이란 우리가 겪은 일들, 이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면서 우리는 그 상황을 온몸을 활용해 표현하곤 합니다. 또한 이것도 누군가 가르쳐줘서 한 것이 아니라 설명을 더 잘해주기 위해 경험에 의해서 혹은 본능적으로 비언어적인 부분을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예시로는 수다, 스탠딩 코미디, 토크 콘서트, 넓게 보면 수업 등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방설과 유희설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대표적인 공통점은 다음과 같아요. 모방과 유희는 누구나 내재되어 있는 본능의 표현이다.
말하는 이와 듣는 이의 교류가 비교적 활발하다. 연극의 사요소를 포함하고 있다. 다음으로 차이점도 한번 살펴볼게요. 모방은 그것이 되어서, 캐릭터가 되어서 따라한 것이고, 유희는 내가 상대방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조금 보태자면 그 캐릭터가 되어서 말하느냐와 상황을 표현하느냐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죠. 연극의 기원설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제의설, 모방설, 유희설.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 시간에는 한국과 중국, 일본, 동양 연극의 기원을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